홍명보, 팔레스타인전 승리로 월드컵 본선에 한 걸음 더 가까이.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이 19일 밤 11시 한국 시간 요르단 암만에서 팔레스타인과 피파 2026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3차 예선 B조 6차전 경기를 펼칩니다. 이번 경기는 내전 등 팔레스타인의 불안정한 정세로 인해 요르단 암만 국제경기장에서 열리게 됐습니다. 홍명보호에게 요르단 암만은 익숙한 곳입니다. 지난 10월 요르단과의 경기에서 2대0 승리를 거둔 좋은 기억이 있는 만큼 대표팀은 이번 경기를 비교적 편안한 마음으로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경기에서 승리한다면 대한민국은 월드컵 본선 진출을 더욱 확실히 다질 수 있어 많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빛나는 기록, 그리고 대표팀의 완벽한 호흡. 대한민국 대표팀은 최근 4연승을 기록하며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지난 14일 쿠웨이트전에서도 3-1로 완승하며 대표팀의 분위기는 더욱 뜨겁습니다. 특히 주장 손흥민 선수는 이 경기에서 페널티킥 득점을 성공시키며 어매치 50번째 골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황선홍 선수와 더불어 대한민국 역대 득점 공동 2위에 오른 대단한 기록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도 대표팀의 중심이 될 예정입니다. 팔레스타인을 상대로는 지난 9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0대0 무승부를 기록했지만 현재 대한민국 대표팀의 분위기와 경기력을 고려할 때 이번에는 더욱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팔레스타인전의 관전 포인트는? 팔레스타인은 최근 경기력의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대한민국은 홍명보 감독의 지도 아래 안정적인 수비와 효율적인 공격을 앞세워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홍명보 감독은 부임 후 단 한 차례도 패배를 기록하지 않아 팀의 믿음직한 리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영국 매체 스포츠몰은 대한민국이 이번 경기에서 3대0으로 승리할 것이라 예측했습니다. 이 매체는 홍명보 감독의 두 번째 대표팀 임기는 성공적으로 시작됐다며 손흥민 선수를 비롯한 대한민국 선수들의 뛰어난 경기력을 조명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대한민국의 월드컵 본선 진출 여정에 있어 매우 중요한 순간입니다. 대표팀이 좋은 경기력으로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고 기분 좋은 승리를 거두기를 기대합니다.